박사님 감사합니다. 제가 지금 오늘 격주로 출근하는 날라서 출근길에 이것을 라이브를 켰는데 버퍼 때문에 몇 번 끄고 켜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지체됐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박사님 하는 일 늘 응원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응원하겠습니다. 제가 정치 관련은 잘 모르고 정치는 잘 모릅니다. 정치는 잘 모르고 그리고 또 관심이 좀 안 가지려고 합니다. 보면은 정치 관련 뉴스면 짜증만 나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퇴직할 때 또 공교롭게도 총선 전이라 해가지고 총선 캠프에서 일을 해달라고 요청도 받은 사실이 있습니다. 요청을 받은 사실이 있는데, 거기가 아마 변호사 출신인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정확히 잘 모르는데 어떻게 알고 연락이 왔고, 또 변호사 사무 일을 해달라고 한 것도 있고, 또 건설업에서 이렇게 일을 해달라고 계약금까지 가져와서 요청을 했는데 다 거절했습니다. 다 거절하고 정말 이렇게 내가 스트레스 안 받고 정말 이렇게 하고 싶은 거 하고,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소박한 경제 활동을 하면서도 제 재능을 사회에 또 기부할 수 있고, 봉사하고 또 끊임없이 공부하고 끊임없는 도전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이 어떤 길이냐고 잘 이렇게 판단해서 이렇게 선택했는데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그때 많은 마음이 좀 흔들릴 때도 있었지만은 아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소박한 경제활동을 할 수 있고, 제 소박한 재능이지만은 제 재능을 사회에 기부할 수 있고, 또 봉사를 할 수 있고, 끊임없이 공부하고 끊임없이 이렇게 도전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. 그것이 제 균형 잡힌 삶입니다. 일을 하고 제 소박한 재능이지만 재능을 기부하고 사회에 기부하고 봉사하고 끊임없이 공부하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삶을 사는 것, 이게 균형 잡힌 삶입니다.
그런데 이제 제가 유튜브를 이렇게 하게 되면서 유튜브를 이렇게 취미 생활을